이번 학기 소망이 없으니 다음 학기 강림전에 참석하라.
예.
상감의 명을 다시 한번 어긴다면 공의 목숨을 진정코 장담 못하네.
공도 이 싸움이 얼마나 무모한 줄 잘 아실게.
李舜臣はわしがこの手で捕まえる。 이순신, もう船はござりません。
신수야? 공부해야 돼서 바쁜데. 지금도 공부해야 되니까 가주실래요? 예?
신앙수련회요? 알바하느라 바쁘긴 한데 안 가면 넌폐니까 가야겠다. 아유, 가기 싫어.
티오 임금 흥! 신에게는 아직 열두 번의 예배가 남아있습니다. 올림 이순신.
장군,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오? 고작 경건 점수 이십 점이요, 이십 점. 이십 점으로 학생들을 묶어놓겠단 말이오?
옳소! 나도 예배팀이지만 이건 아닌 것 같소.
그 아닌 것 같소.
그렇소.
고작 이박 삼일 동안 예배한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소? 우리 세대는 이미 끝났소.
아니, 특별한 장소도 아니고 매일 예배드리는 채플시에서 하니. 에이 참. 에이, 가야지.
아니, 말이 된다고 생각하지.
이게 뭐야, 이게, 이게.
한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냐 말이오?
이거 학교 돌아가는 거 봐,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게 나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아니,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지.
내가
말도 안 돼.
아니, 이것들이 말 다 했냐 니네 지금? 신학생들이라는 것들이 그냥, 응? 못하는 말이 없어. 너야? 응? 너가 그랬어? 한장군 입 좀 열어보지 그래? 어? 이게 그냥 못하는 말들이 없어. 야, 됐고 니네 다 참석해. 한국교회도 살리고 세계교회도 살리고. 야, 어? 논패스에 안, 안, 안 가면, 어? 성경 열 장을 쓸 거야, 이십 장을 쓸 거야. 일석이조 아니야. 다 참석해. 몰라, 가. 그냥. <laughs>
신앙수련에서 봐요, 여러분. 감사합니다.